안녕하세요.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프로그램은 컴퓨터에 휴대폰을 미러링 해주는 프로그램을 가져왔습니다. 자, 컴퓨터에다가 휴대폰 기기를 보여주려면은 매우 비싼 캡처보드를 이용해서 또 휴대폰용 HDMI도 구매해서 캡처보드에다가 HDMI 연결하고 그 다음 스마트폰 연결해서 그 다음 또 프로그램 설치하고 아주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데, 제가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그냥 USB 선 하나만 가지고도 휴대폰에 있는 화면을 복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도 알아볼 거고요. 그러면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네, 컴퓨터로 왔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놨으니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화면을 조금만 내려서 여기 보이는 자신의 컴퓨터에 맞는 버전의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됩니다. 저는 윈도우 64비트이기 때문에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을 받으셨다면 이런 식으로 압축 파일이 나오게 되는데, 압축 파일에 압축을 풀어주고 그리고 폴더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수상쩍어 보이는 프로그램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휴대폰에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휴대폰 설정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휴대폰 맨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휴대폰 정보가 보이는데, 이 휴대폰 정보를 클릭하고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소프트웨어 정보에 들어가서 빌드 번호라고 불리는 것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타를 해야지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어, 저는 이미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시켜서 이런 식으로 개발자 모드를 이미 켜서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화면이 나오네요. 자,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면은 메인 화면에 메뉴가 하나 더 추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개발자 옵션이 있는데 이 개발자 옵션을 클릭해서 쭉 내려서 USB 디버깅을 허용을 해주면은 이제부터 휴대폰을 PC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PC에 연결을 하려면은 여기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PC가 연결이 되는데, 처음으로 연결하는 분들은 휴대폰에 이 컴퓨터와 연결할 건지 여부를 물어보는데 허락 수용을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컴퓨터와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매우 delay도 없고 빠르게 움직이는 휴대폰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간단한 방법으로 PC와 휴대폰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거를 응용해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웹캠을 대신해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웹캠 카메라가 싼 가격은 아니죠. 이런 식으로 항상 누구든지 가지고 있는 휴대폰을 이용해서 웹캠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휴대폰에 있는 자료를 이용해서 발표를 할 때입니다. 휴대폰에 있는 자료를 컴퓨터에다 옮기는 과정이 복잡하거나 힘든 경우, 아니면은 휴대폰에 있는 어플을 이용해서 발표를 하고 싶은데 발표하지 못했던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발표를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이 갤럭시 노트이거나 아니면 펜을 이용할 수 있는 휴대폰인 경우에는 직접 펜으로 글씨를 써가면서 발표를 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로는 이런 휴대폰의 미러링 기능을 이용해서 스마트폰 게임 방송을 하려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하게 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 게임 하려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캡처보드 사야 되고 뭐 사야 되고 이거 사야 되고 저거 사야 되고 할 게 복잡한 게 많은데, 이거는 케이블 하나랑 또 소리까지 연결해줘야 되니까 AUX 케이블 하나만 있으면은 바로 연결이 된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심지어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delay도 거의 없으니 그냥 단순히 모바일 방송 하나만 하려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이었습니다. 그럼 유바!